짠! 저는 이제 대전으로 순간이동을 했습니다, 여러분. 삼성 라이온즈 연습 시간입니다. 또 이진영 코치 또 저보고 또 장난을 걸려고 한마디 던지려고 배 불뚝 나와가지고 이진영 아저씨, 아, 저의 소울메이트입니다. 네, 분위기가 너무 좋죠, 삼성 라이온즈. 자, 뭐 굳이 설명을 안 해도 기록지 보면 누군지 알겠죠. 길어요, 길어. 꽉 찹니다. 장아 안녕. 구자욱 선수. 불꽃쇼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한화가 리드하고 있자. <laughs> 아홉 경기 연속 올 시즌 매진입니다. 자, 일 차전 한화 이글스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행복송이 울리고 있습니다. 이글스라 행복합니다. 오늘 페라자 선수가 해결사 역할을 해주면서 일 차전 한화 이글스가 승리. 야, 경기가 끝났는데도 야, 거의 꽉 차 있습니다. 자, 경기가 끝나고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무엇일까요? 이 경기를 마치고 선택한 메뉴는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오늘 에너지를 많이 쓰고 선택한 메뉴는 감자탕입니다. 자, 많이 먹고 들어갈게요. 자, 여러분, 저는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씻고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오랜만에 저의 What's in my ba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laughs> 저의 원정 가방들이고요. 제 화장품들. 화장품이 왜 이렇게 많죠?
자, 화장품 있고, 자, 면도기 있고요. 그 다음에 샤워용품들, 클렌징 오일부터 샴푸, 뭐가 엄청 많습니다. 진짜 보부상이에요. 저. 자, 여기 또 뭐가 들었죠? 저도 제 가방을 잘 몰라요. 자, 따라라. 뭘, 뭐예요 이거? 뭐죠 이거? 아, 뭐 비상약품부터 뭐 엄청 많아요. 왁스.
자, 나무젓가락. 와, 제 충전기입니다. 저는 또 충전할 것이 많아서 이렇게 충전기에 다리가 많이 붙어 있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 원정 가방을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엄청 많죠? 둘째 날인데 여러분, 비가 오고 있습니다. 저는 둘째 날 나왔는데 오늘 경기 취소되면 안 돼요. 취소되면 내일 더블헤더 경기이기 때문에 오늘 꼭 해야 합니다, 경기를. 아직 하늘은 이렇게 구름이 많이 껴있고 흐리지만 경기가 진행될 것으로 보이고 선수들 부상 없이 경기하길 바라고, 방수포, 이렇게 방수포가 대형 방수포가 대형 방수포? <laughs> 우천 취소가 되면 선수들이 슬라이딩을 하면 많이 미끄러져요.
자, 류현진 선수가 데이빗 로버츠 감독님께 드렸던 빵 성심당, 대전하면 유명하죠. 대전에서. 어저께 성심당 사장님께서 먹어보라고 갖다 주셔가지고 저도 한 입 먹고 있어요. 여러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따라라란따. 자, 이게 그렇게 유명하다는 성심당 빵이래요. 캐스터님도 주고 나눠 먹다가 남은 거 제가 먹고 있어요. 사장님 잘 먹을게요. 대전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흐리긴 하지만 비는 안 오네요. 페라자 선수 또 타격 연습하고 있네요. 페라차. 자, 괴물 류현진 선수의 글러브. 류현진 뉴. 야, 글러브가 섹시하네요. 훔쳐갈까요? <laughs>
왠지 김현진을 보면 딱 이대형이 생각난다.
기계네. 팔은 왜 이렇게 일정적으로 공이 날라가? 야, 아니 일정적이야.
내가 티볼은 뒤져, 맞지?
빨리 뛰어! 자, 여러분, 여기 장면에서 눈에 띄는 부분이 뭘까요? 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구자욱 선수. 이상한 스트레칭을 하고 있네요. 정말 기네요. 와, 정말 기럭지가 나무 막대기보다 훨씬 긴데. 구자욱 선수입니다. 한참 준비 중입니다. 경기 준비. 자, 진짜 장인이시죠? 기계 하나로 이렇게 파울라인을 쭉 그리고 있어요. 야, 저희는 학교 다닐 때 양쪽에서 줄을 다 잡아당기고 직접 수동으로 했는데, 와, 정말 장인이시네요. 오늘 선발 등판도 아닌데 이렇게 나와서 문동주 선수도 있고 황준서, 페냐죠. 오늘 선발까지. 와, 사선발이 이렇게 같이 나와주네요. 이런 모습도 처음 보는데?
그러게요.
야, 어,
대장독수.
원래 선발 투수들은 쉬는데, 와, 한화 투수들이 확실히 결집력이 좋네요.
<laughs>
<laughs> 자, 이번 대전 브이로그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못 찍었지만 삼 연전 재밌게 하고 이제 퇴근하도록 할게요. 다음 브이로그에서 봬요. 안녕.